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영상, 게이들과 휴가를 나온 지키입니다. 게이들이라는 타이틀은 그냥 이런 요약 영상엔 타이틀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 한번 만들어 본 것입니다. 아무튼 영상이 아주 오랜만에 나온 만큼 서론이 길어지면 안 되겠죠? 바로 챕터 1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인 학급 생활을 하게 된 나에기와 초고교급 학생들. 살인은 일어나지 않은 채 이틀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살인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불만인 모노쿠마는 그들이 살인을 하지 않는 이유가 동기가 없어서라 생각하고 동기를 주겠다며 각자의 이름이 적힌 DVD를 줍니다. 나에기가 받은 DVD의 내용은 가족의 생사를 의심하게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나에기는 물론이고 다른 친구들도 비슷한 내용의 영상인지 모두 얼굴이 사색이 됩니다. 그렇게 한바탕 소동 후 시간이 흘러 밤이 됩니다. 야심한 시각 나에기의 방에 마이조노 사야카가 좋지 않은 안색으로 그를 찾아옵니다. 사유를 들어보니 누군가 마이조노의 방문을 억지로 열려고 했다는 것을 들었고 마이조노는 겁에 질려 하루만 방을 바꿔달라는 제안을 합니다. 나에기는 흔쾌히 승낙하고 서로 방을 바꾼 채 하룻밤을 지냅니다. 다음날 아침 식사를 위해 식당으로 모이는 나에기와 초고교급 학생들. 하지만 어째서인지 마이조노는 나타나지 않고 그녀를 걱정한 나에기는 그녀를 찾으러 자신의 방으로 갑니다. 방문을 열자 방은 핏자국과 싸움의 흔적에 엉망입니다. 충격을 받은 나에기는 마이조노를 찾기 위해 샤워실을 열게 되는데 그곳에서 식칼에 찔려 죽은 마이조노의 싸늘한 시체를 만나게 됩니다. 충격을 받고 쓰러진 나에기는 체육관에서 정신을 차립니다. 모두가 체육관에 모여있는데 모노쿠마가 나타납니다. 모노쿠마는 마이조노 사건에 대한 학급 재판을 해야 한다며 규칙을 설명해줍니다. 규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범인을 찾으면 범인은 사형, 찾지 못하면 나머지 인원들이 사형. 모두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그 규칙에 반발하는 자가 있었으니 초고교급 갸루 에노시마 준코. 그녀는 불만을 토하며 모노쿠마를 습격합니다. 습격을 받은 모노쿠마가 가만히 있을 리가 있나? 모노쿠마는 궁니르의 창을 소환하여 에노시마를 즉결 처형해버립니다. 또 다른 사망자가 발생하고 조용히 학급 재판을 준비하게 되는 나에기와 초고교급 학생들. 모노쿠마가 제공해준 모노쿠마 파일에서 마이조노의 사망 장소가 나에기의 방인 것을 보고 모두들 나에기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나에기는 의심을 풀고자 증거를 모아 학급 재판에 참여합니다. 학급 재판이 시작되고 나에기와 다른 학생들의 공방 속에 드디어 밝혀진 범인은 바로 초고교급 야구선수 쿠와타 레온. 어째서 그가 그녀를 살해해야만 했을까? 사실 그는 그녀를 죽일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마이조노의 먹잇감이 쿠와타였죠. 마이조노는 저녁시간 부엌에서 식칼을 빼돌리고 나에기에게 연기를 하면서 방을 바꾼 뒤 쿠와타를 자신이 있는 나에기의 방으로 끌어들인 것. 이때 각자의 방에는 이름표가 붙어 있는데 그걸 미리 바꿔놨기 때문에 쿠와타는 의심 없이 마이조노의 방이라 생각했습니다. 어찌되었든 마이조노는 쿠와타를 죽이려 했으나 그는 그녀를 피해 반격을 하고 마이조노는 식칼을 빼앗기게 되어 샤워실로 도망칩니다. 나에기의 샤워실은 고장나 있어 그냥은 열리지 않는데 여자들 방의 샤워실은 잠겨있다는 점, 그 때문에 쿠와타는 당연히 마이조노가 문을 잠갔을 것이라 착각하고 아무런 의심 없이 남학생들에게 지급되는 공구 세트를 가져와 문을 연 후 마이조노를 살해한 것입니다. 마이조노는 나에기의 방을 이용해 나에기에게 혐의를 씌우려 했으나 그것이 실패되자 갑자기 되살아난 양심 때문인지 나에기가 범인이 되는 것을 막고자 다잉 메시지를 남기는데 이 다잉 메시지가 아까 말한 공구 세트와 함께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다잉 메시지의 내용은 11037. 이것을 뒤집고 11에 작은 상상력을 더해주면 레온으로 읽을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공구 세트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고 오직 쿠와타만 사용했다는 게 결정적으로 작용하죠. 아무튼 쿠와타는 벌칙, 즉 처형을 받게 되는데 그 벌칙은 바로 야구공 1000개 맞기. 피칭머신이 쏘는 야구공을 온몸으로 맞고 끔찍하게 처형된 쿠와타의 모습을 보고 모두들 충격과 공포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모노쿠마는 그 모습을 흡족해하며 재판장을 나갑니다.